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 사이트는 국어 내신 대비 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천재, 아, 고일 천재 김종철 출판사의 논증을 구성하며 토론하기 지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문을 이제 토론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토론을 준비하는 단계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번 토론의 논제가 인공지능의 창작물을 저작권법상 저작물로 인정해야 한다래 하면서 지금 토론 논제가 나타나고 있고요. 이거에 대해 아, 정책 논제네 하면서 논제의 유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논제 유형 우리가 확인을 해두셔야 되는데요. 어, 사실 논제, 가치 논제, 정책 논제로 우리가 구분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논제는 사실의 진위를 다루는 논제이고요. 가치 논제는 가치 판단을 다루는 논제, 다투는 논제이고요. 정책 논제는 어떤 정책의 도입, 폐지, 개선 등 정책의 실행 여부와 방안에 관한 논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논제는 어, 저작물로 인정해야 한다라는 정책 논제라는 거 확인을 해두시고요. 토론 방식은 반대신문식 토론이라고 합니다. 자, 반대신문식 토론은 찬성 측과 반대 측이 상대 측에게 질문을 하여 상대 측의 논리를 반박함으로써 승부를 가리는 토론 방식입니다. 입론, 반대신문, 반론 이런 과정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요. 이 토론의 순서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복잡하기 때문에 이 토론 순서도 꼭 정확하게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찬성과 반대로 입장을 나누고 필수 쟁점을 찾아 내 쟁점별로 논증을 구성해보자 하면서 이 논증을 주, 구성할 때는 주장, 이유, 근거를 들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증의 구성 요소도 꼭 같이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러면 찬성 측과 반대 측의 논증 구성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성 측의 주장은 인공지능의 창작물을 보호하기 위해 저작권법을 개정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이유로는 상당한 시간과 비용을 투입해 만든 인공지능의 창작물이 경제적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이를 인간의 저작물로 속이는 등의 불법 행위가 일어날 수 있다고 그 이유를 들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근거로는 인공지능 화가 오비어스가 그린 그림이 사십사만, 사십삼만 이천오백 달러에 낙찰된 사례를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자, 반대 측의 경우에는 어, 주장은 이제 그 저작권법 개정할 필요가 없다 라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이유로는요. 인공지능은 창의적인 사고를 하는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저작권자가 아니며 따라서 심각한 피해가 발생한다고 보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근거로 저작권법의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로 저작자는 저작물을 창작한 자로 명시되어 있다는 점을 근거로 이제 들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논증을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양측 모두 주장을 뒷받침하는 이유와 근거가 설득력이 있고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논증 구성을 타당하게 볼 수 있다라는 점 이제 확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토론 과정 보도록 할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입론으로 시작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입론을 할 때는 찬성 측이 먼저 입론을 합니다. 입증의 책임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찬성 측 주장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어, 인공지능이 무엇인지 정의를 먼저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개념을 정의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서 아까도 봤지만 우리가 이런 근거 자료에 있었죠. 인공지능이 만든 결과물이 창작물로서 경제적 가치를 인정받은 사례를 먼저 들고 있고요. 그럼에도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의 창작물이 저작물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이 문제 제기를 하면서 자신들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의 문제점, 예상되는 문제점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 저작권을 부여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이 바로 요 주장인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주장에 대한 이유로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창작에는 프로그램을 제작하거나 구입하고 명령어를 적절히 입력하는 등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투입된다는 것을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렇게 해줄 경우에 효과와 이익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을 하느냐. 이러면 인공지능을 활용한 창작이 장려되어 더 풍부하고 다양한 창작물이 생길 것이다 라는 효과, 그리고 인공지능의 활발한 창작이 결국 어, 이것과는 다른 그 창작물을 만들어내려는 인간의 창작 활동을 더 자극할 것이다 라는 두 번째 이제 효과와 이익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입론에 대해서 이제 반대측이 반대신문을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음. 저작권법에 따르면 저작자는 저작물을 창작한 자입니다. 창작물을 만들지도 않은 사람들이 그에 대한 권리를 가지는 것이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자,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찬성 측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창작은 기존의 것과는 다른 어떤 것을 만들어낸다는 의미로 볼 수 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엔 적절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의 창작도 인공지능을 학습시키고 적절한 명령어를 입력하는 사람 없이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인공지능을 도구로 활용하여서 작품을 창작한 것이다 라고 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측의 입론이 되겠네요. 자, 반대측은 찬성 측에서 제기했던 그 문제점이 심각하지 않다. 그리고 또 그 해결 방안도 정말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아니다라는 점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인공지능 프로그램 개발자나 사용자가 인공지능이 만들 것을 결과물을 예측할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의 의도가 반영되지 않은 것이고 그러므로 창작했다고 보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인공지능이 만든 결과물과 관련된 주체를 따지는 것도 복잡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누가 만든 거냐는 거예요. 인공지능을 소유한 기업이 주체이냐, 아니면 그걸로 결과물을 만든 사용자가 주체이냐, 아니면 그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개발한 개발자가 주체이냐, 누구에게 저작권을 부여해야 될지 아직도 논란의 여지가 많다라는 것을 주장에 대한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또한 그 권리를 주장하지 않은 사례를 이제 또 근거 자료로 들고 있네요. 그래서 비용에 비해 효과가 크지 않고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어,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뭐 인공지능이 어, 작품을 만드는 걸 보면 사람은 오히려 창작력이 꺾일 수도 있다라는 점을 또 주, 들고 있네요. 자, 이에 대해서 찬성 측은 반대신문 무엇라고 하느냐? 어, 자, 인공지능의 창작물을 보호하지 않으면 인공지능을 연구개발하는 사람들의 의욕도 꺾여서 오히려 인공지능 개발도 더뎌질 것이다 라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반대 측에서도 인정은 하네요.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작권 부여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그 결과물을 보호해야 된다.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으로 이제 반론이 주, 이제 나타나고 있네요. 음. 반론은 뭘 하는 그 단계이냐? 상대측 주장이 타당하지 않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근거의 불충분함, 부정확함, 부적절함 등을 지적하는 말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의도를 가지고 명령어를 입력했다 해도 인공지능이 어떤 결과물을 낼지 예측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인공지능이 만든 결과물을 창작물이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창작활동에 직접 참여하지 않은 사람에게 저작권을 주어서는 안 된다면서 이 찬성 측 주장에 모순이 있다는 점도 지적하고 있어요. 찬성 측의 경우에는 이제 반론을 뭐라고 하고 있느냐? 반대 측이 이제 저작권법에 근거하여서 저작권을 주장할 수 없다고 했는데 현재의 저작권법은 인간과 같은 수준의 창작물을 만들 수 있는 인공지능이 없을 때 만들어진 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저작권법도 수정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법제도에 대한 개선 논의가 여러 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영국에서는 이라고 하면서 구체적인 사례를 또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설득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이 토론할 때 유의할 점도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해요. 문제 정말 많이 나옵니다. 토론자는 승패에 집중하기보다는 상반된 입장과 관점을 서로 교환하고 문제의 합리적 해결 방안을 탐색해야 된다는 거. 사회자는 토론이 논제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며 공정한 태도를 유지해야 한다는 거. 배심원은 양측의 논증이 타당한지 객관적으로 평가하며 토론을 경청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요. 어... 자, 여기 어, 보시는 것처럼 이 쟁점별 주장이 무엇인지 요 내용 반드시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어, 필수 쟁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문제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저희도 한번 직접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반대신문식 토론에 대한, 어, 적절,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이 반대신문식 토론에 대한 개념이나 그 과정에 대해서 정말 구체적으로 기억을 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 문제 풀어볼게요. 영상 일시정지하고 문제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 같이 해설해 보겠습니다. 어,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반대신문식 토론에서는 찬성 측과 반대 측이 동시에 질문을 주고받으며 토론을 진행한다고 나와 있는데 그렇지 않죠. 반대신문식 토론에서는 상대 측이 입론을 한 후에 그 후에 이제 순서대로 반대신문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찬성 측과 반대 측이 동시에 질문을 주고받는 게 아닙니다. 자, 나머지 선지도 살펴볼게요. 자, 반대신문식 토론은 입론, 반대신문, 반론의 단계로 구성된다. 그쵸? 우리 이 과정 확인했었고요. 입론에서는 찬성 측이 먼저 발언하고 반론에서는 반대 측이 먼저 발언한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입증의 책임이 있기 때문에 입론에서 찬성 측이 먼저 발언을 합니다. 그리고 반론에서는 반대 측이 먼저 발언해요. 이 절차 꼭 확인해 두시고요. <clears throat> 자, 삼 번 반대신문식 토론에서 찬성 측과 반대 측이, 아, 반대신문 단계에서는 상대 측의 주장과 근거에 대해 질문하며 논리적 허점을 지적할 수 있다. 어, 반대신문에서 이 질문하고 논리적 허점을 지적하는 과정을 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 반대신문을 할 때 상대 측의 주장뿐만 아니라 출처가 불명확한 자료의 신뢰성을 따져볼 수 있다. 당연하죠. 그래서 반대신문 단계에서는 상대 측의 주장 말고도 근거로 제시된 자료가 신뢰성이 떨어진다면 그거에 대해 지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같이 문제 풀어보았고요. 이 외에도 더 많은 문제나 자세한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